여기로 어, 우리 등치들이 탈출을 했습니다. 어, 요 순댕이들 말고 우리 순댕이들 있어요. 또 저 위에 허그견사에. 그래서 이 여기에 일단 임시로 펜스를 좀 가져다가 놓을 거예요. 아가들 밥만 주고 똥만 치운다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끊임없이 환경 개선해주고 내일 비 온다고 해서 청소하고 이불 갈아주고. 세자르 뭐해? 왜 나가서 안 놀아? 엄마 청소 다 끝나면 들어와. 응? 나가서 놀아 엄마. 저 위에 마당 가서 놀아. 어, 요 펜스 지금 옮기는 중이에요. 네. 원래 이 펜스가 이게 우리 보사 애기들 생명수예요. 요, 여기에 물, 물을 받아서 예, 애기들 신선한 물 급여하고 있어요. 그리고 원래 여기 있던 펜스예요. 요즘에 이사님이 이사하시느라고 지금 쉼터에 못 나오고 계세요. 그래서 제가 해야 돼요. 급한 대로. 오늘 애기들 나와서 예, 운동할 때 또 월담합니다. 이불 좀 보내주세요. 나가서 놀아. 엄마가 여기 청소해 놓을게. 응? 짠느? <laughs> 엄마 청소해줄게. 청소. 청소. <laughs> 아? 청소. 나가서 놀다 와, 얼른. 엄마 청소해 놓을 테니까 나가서 놀다 와. 짠느?